치밀하게 숨기고 비밀리에 접근하는 여학생이 자기를 보고 좀 피드백 성으로 유도를 하는, 거기서 다시 빠져나오는 거는 정말 정말 안녕하세요, 트루먼입니다. 영상에서 매번 얘기하지만 저는 전직 사이비 출신입니다. 태어난 후로 20대 후반까지 JMS 신자였는데요. 다행히도 제가 전도를 못해서 저 때문에 JMS에 남아있는 사람은 없지만 부끄럽게도 저도 JMS 신자일 때 열심히 포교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한 20년간을 사이비에서 활동하다 보면 신기한 능력을 얻게 되는데요. 왜 그 쎄한 사람을 단번에 알아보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세믈리에라고 하잖아요. 저는 딱 보면 아, 저 사람 사이비구나 하는 걸 단번에 알 수 있는 사믈리에적인 능력을 가지게 됐습니다. 나의 이 의도치 않게 얻게 된 이 굉장히 마이너하고 독특한 이 능력을 어떻게 하면 좀 이롭게 쓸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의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전직 사이비가 <laughs> 알려주는 사이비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도 사믈리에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사이비 신자들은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비주얼이나 전도 방식에서부터 대놓고 드러나는 유형, 그리고 겉으로 보면 전혀 티가 안 나는, 그래서 비밀스럽게 접근하는 유형, 이 두 가지인데요. 일단 대놓고 드러나는 유형부터 말씀드릴게요. 아주 대표적인 게 바로 이분들이죠. 그러니까 속칭 도밋걸 도밋맨들이라고 하는데, 뭐 이분들은 뭐 워낙 잘 알려져 있으시니까 요즘에는 사실 이분들한테 속으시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이분들도 그 길거리에서 약간 막무가내로 전도하는 방식이 잘 안 통하니까 수법이 조금 진화를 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 친구가 얼마 전에 홍대 카페에 앉아 있는데 어떤 여학생이 자기가 이제 미대생인데 자기 작업물을 보고 좀 피드백을 해줄 수 있냐라는 식으로 접근을 한 거예요. 근데 마침 제 친구도 뭐 그런 미술이나 이런 거에 또 관심이 있었다 보니 이제 미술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나눈 거죠. 근데 갑자기 그 여자분이 사실은 좀 이따가 자기 교수님이랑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우리 교수님이랑 같이 셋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라고 한 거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 교수님이라는 사람이 오더니 미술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조상님 얘기하고 제사 얘기를 막 꺼내더래요. 이처럼 그분들도 조금 방식이 다양해지고는 있지만 제사 얘기, 조상님 얘기 꺼낸다 하면 아, 도밋걸 도밋맨들이구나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분들입니다. 아마 한 번쯤 지나가다가 마주친 적 있으실 거예요. 보통은 되게 깔끔한 외모의 외국인 남성 두 명이 한국말을 되게 유창하게 하면서 자기네들이 영어를 가르쳐 주겠다고 하면서 접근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하나같이 하얀색 와이셔츠에 검은색 명찰을 달고 다니는데요. 이분들은 몰몬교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몰몬교 사람들이 왜 이렇게 외국인이 많냐면 이 종교 자체가 미국에서 탄생한 종교이기 때문이에요. 기본적으로 기독교에서 파생된 종교라서 성경을 베이스로 하긴 하지만 몰몬경이라고 해서 자기네들 경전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멀끔하게 생긴 이 남자들한테서 영어나 좀 배워볼까 하고 따라가면 어느새 성경을 배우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몰몬교랑 비슷하게 이 미국에서 건너온 종교가 하나 또 있는데요. 지하철역 앞이나 사람들 많이 지나다니는 곳에 가판대에 이렇게 세워놓고 책자 이렇게 무료로 나눠주시는 그런 분들 본 적 있을 거예요. 뭐 이분들은 보통은 이렇게 적극적인 액션을 취하시기보다는 그냥 이 가판대 옆에 서 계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한데, 이분들의 종교는 뭐냐면 여호와의 증인이라는 곳입니다. 그 종교적 이유로 그 병역 거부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분들이거든요. 이분들을 구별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JW라는 글자가 있는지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호와의 증인, 그러니까 Jehovah's Witness의 약자이기도 하고 이 교회의 메인 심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책자를 받았는데 혹은 어떤 교회를 갔는데 JW라는 글자가 크게 박혀 있다. 그러면 아, 여호와의 증인이구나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건 조금 대놓고 드러내는 유형이었다면 두 번째 유형은 치밀하게 숨기고 비밀리에 접근하는 유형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JMS, 신천지 등등이죠. 뭐 원래 알고 지내던 친구, 지인, 뭐 학교나 직장 선후배가 전도의 목적으로 접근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보통 여러분들이 자주 접하게 되는 거는 뭐 길거리에서 설문조사를 한다든지 뭐 심리 테스트를 한다든지 그러면서 인터뷰 요청 같은 걸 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근데 제가 실제로 불과 이틀 전에 홍대 연트럴파크에 갔는데 뭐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해준다고 하면서 어떤 뭐 부스 같은 거를 뭐 하고 있더라고요. 거의 부스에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얼굴 퍼스널 컬러뿐만 아니라 내면의 inner personal color까지 봐드립니다 하면서 심지어는 뭐 참여하신 분들 중에 뭐 10분을 추첨해서 1대1로 무료 상담을 해드려요 라고 또 써있더라고요. 전 딱 그 멘트를 보자마자 바로 싸물리에가 발동했습니다. 왜냐면 사이비 종교의 전도 수법에는 전형적인 패턴이 존재하거든요. 우선은 그게 설문조사든 뭐 심리 테스트든 인터뷰든 주제 자체를 어떤 인문학, 철학, 심리 이쪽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한테 어떤 철학적인 고민이 있고 어떤 심리적 결핍이 있는지 먼저 파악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고민이나 결핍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서 성경 공부로 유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왜 굳이 1대1 만남을 요구하냐? 그래야 그 사람에 딱 맞춰서 그 포섭 과정을 설계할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제3자가 옆에 있으면 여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라는 좀 객관적인 피드백을 줄 수 있으니까 그걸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 1대1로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키워드로 정리를 해보자면 뭐 심리 테스트나 인터뷰나 멘토링 같은 걸로 접근을 하면서 1대1로 만나려고 하고, 인문학, 철학, 심리학 같은 걸로 물꼬를 트지만 결국에는 성경 공부로 유도를 한다. 그러면 100% 사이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성경 공부를 언급하면서 이 말씀을 가르쳐준 내 멘토가 있다, 또는 내 스승이 있다, 혹은 되게 훌륭하신 목사님이 있다, 이 말씀은 다른 교회에선 못 듣는다, 혹은 훨씬 더 차원이 높은 말씀이다 라는 식의 말을 한다면 200% 아니 300% 사이비니까 바로 자리를 박차고 나오시면 됩니다. 왜냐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활동하고 있는 대부분의 사이비들은 기독교에서 파생 및 변질이 된 종교들이거든요. 그게 뭐 신천지가 됐든 JMS가 됐든 뭐 하나님의 교회가 됐든 뭐든지 간에 다 자기 교주가 뭐 재림 예수이고 메시아고 뭐 그게 아니더라도 적어도 거기에 필적하는 어떤 선지자적인 존재 라고 믿고 따르는 종교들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기네들의 교주를 메시아 혹은 재림 예수로 믿게 만들어야 하고, 그러려면 자기네들의 교리를 주입해야 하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성경 공부를 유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되게 조심하셔야 할 게 이 성경 공부라는 키워드를 굉장히 천천히 꺼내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사이비랑은 전혀 상관없는 그런 친절하고 좋은 사람들로 포장을 열심히 하고 있다가 오랜 시간 동안 그 인간적인 유대와 정을 들여놓으면서 천천히 빌드업을 쌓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완전히 경계가 풀렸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제서야 성경 공부하자, 교회 가자라고 이렇게 설득을 하는 겁니다. 왜냐면 그렇게 유대관계를 쌓아놓으면 그런 제안을 했을 때 단칼에 거절하기가 생각보다 힘들거든요. 뭐 좀 이상하긴 한데 사람들은 괜찮은 사람들인 것 같으니까, 그리고 그동안 나한테 이렇게 잘해준 게 있는데 내가 이걸 거절하면 좀 미안할 것 같으니까 그래 저렇게 부탁하는데 한번 가주자 하면서 사이비에 빠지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과 정말 가까운 사람이 그런 제안을 한다면 정말 어렵겠지만 단칼에 단호하게 거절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에 거절의 의사를 밝혔는데도 계속 귀찮게 연락을 하고 또 끈질기게 설득을 하려고 한다면 힘들겠지만 차단을 하거나 아예 무대응으로 일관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분들이 평소에 얼마나 좋은 사람들이었고 평소에 얼마나 잘해줬고 이런 것들을 다 떠나서 사이비 종교라는 게 한번 빠지기는 쉬워도 거기서 다시 빠져나오는 거는 정말 정말 어렵거든요. 이건 제가 경험자로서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거기서 태어나 버렸기 때문에 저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오랜 시간 동안 사이비 종교에 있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제 가족, 특히 저희 부모님이 젊었을 때 조금이라도 이런 것들을 알고 있었더라면, 미리 알고 있었더라면 사이비에 빠지지 않고 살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의 내용을 바탕으로 미리 알고 대비를 하셔서 절대 사이비와 엮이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나다운 삶을 응원합니다.